소변 자주 마려운 증상, 이렇게 하면 완화된다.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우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소변 자주 마려운 증상 완화법. 영상 시청 전 화면 2번 터치 좋아요 구독. 댓글은 많은 힘이 됩니다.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불편하신가요? 나이가 들면 방광 기능이 약해져서 이런 증상이 흔해집니다. 첫째, 커피나 술 같은 카페인 알코올은 줄여주세요. 이들은 방광을 자극해서 소변이 더 자주 마렵게 만듭니다. 둘째, 매일 규칙적으로 배뇨 시간을 정해 습관을 들이세요. 너무 오래 참으면 방광의 부담이 커집니다. 셋째, 케겔 운동으로 배뇨 근육을 강화하세요. 5초간 힘주고 5초간 쉬기, 하루 3번만 해도 효과가 큽니다. 이런 습관들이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래도 불편하면 꼭 병원에서 상담받으세요. 건강한 노후 소변 걱정 없이 보내려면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